더 복잡해진 도로 위, 앞으로는 좀 더 정확한 교통 정보가 필요합니다. 보다 정교하고 풍부한 데이터가 더 정확한 교통 정보를 만들 수 있기에 SK텔레콤과 티맵 모빌리티가 만났습니다. 추가 시설 설치 없이 전 구간 정보 수집이 가능하고 AI 학습을 활용한 데이터의 고품질화로 기존의 기지국 방식보다 더욱 정교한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.
고정밀 통신데이터 측위기술 기반의 ITS 혁신 서비스 개발이고요. 통신데이터 기반으로 거의 GPS 수준의 데이터를 만들어내서 이 구간에 차가 몇 대가 지나가고 있다, 교통량하고 속도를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.
고품질의 교통정보로 단순 교통 상태가 아닌 교통량의 변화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시간이 지날수록 A 구간은 현재 원활에서 정체로, B 구간은 정체에서 원활로 바뀐다면 LID 기반 교통정보는 앞으로의 변화를 예측해 B 구간으로 안내합니다. LID 기반의 교통정보는 특정 지점이 아닌 구간에 존재하는 교통량 수집이 가능해 밀도 개념의 혼잡도를 파악할 수 있고 보다 직관적인 차량 이동 모니터링이 가능해집니다. LID 기반 교통정보는 돌발 상황 지점으로 접근하는 차량을 추출해 적절한 상황에 운전자에게 정보를 알려줘서 위험을 안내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.
또 하나는 저희가 그 교통 수요 정책이나 교통 계획에 이 데이터를 특히 그 공공 분야에 좀 활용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만들어낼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.
교통 혼잡 비용은 해마다 증가 추세입니다.
데이터 중심이라는 거는 다른 서비스에 쉽게 융합하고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교통 혼잡 비용 감소라는 어떤 경제적 효과뿐만 아니라 국가가 제공하는 어떤 국민 체험형 ITS 혁신 서비스까지 발전하는 데 있어서 SK텔레콤이 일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고정밀 통신 데이터 측위 기반으로 도로의 현재뿐만 아니라 예측까지 보다 정확하게 대한민국의 교통혁신, ITS와 SK텔레콤이 만들어갑니다.